여기는 수성구 신매동입니다. 다들 잘 아실 겁니다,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식사 좀 하세요.
예, 어, 이게 다 제 거예요?
아니요, 저는.
아, 아. 아, 엽기 떡볶이, 불닭발. 어, 어, 배고파. 자, 이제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아우, 아, 배고파. 아, 배고파.
어, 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사장님 오셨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우리 집 차대라고 있지?
예?
차, 차대라고.
이거, 예. 이게 제 차대라고 해놓은 거예요?
어, 예.
잘 해놨네.
예.
대충 느끼, 느꼈어요, 보고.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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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장님, 나 있잖아요. 유튜브 나가 연예인 됐어요. 내 아는 사람들이 다 보고 있잖아요.
아, 다 알아봐요?
예, 알지? 목소리만 들어도 알던데.
아우, 진짜요.
사장님 진짜 유명하시던데.
에이, 뭘 유명해요. 그래도 일단은 저 배고파요.
아, 맞다. 한 번만 봐주시겠어요?
뭘
한번 봐보세요.
예? 뭐 그냥 대충 먹는데요.
물건이긴 한데.
이거 물이 왜 이렇게 많아 근데?
야, 냉면 시켜라. 어.
아, 잘 먹겠습니다.
한번 보세요, 일단은. 일 좀 많이 꾼 것 같은데.
어, 어, 먹을만 하네. 좋아요. 안 불었어, 안 불었어. 먹어볼게.
다른 거 드세요, 아니면은. 일단 일 좀 하고 갈게요.
아니, 아니. 예. 아, 배고파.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가져가실 수도 있는데.
와, 배 터지겠다.
다 드셨어요?
와, 죽겠다. 여기서 물 올라와요?
예, 좀 훌렁거려요.
여기서?
물 많이 한 번에 저기서 빼면은 확 넘치고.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자, 한번 뚫어봅시다. 문이 왜 안 닫히노? 이거 붙네.
문을 달았는데 사람 몰래 새로 만 달았는데 문이 안 맞아요.
에이, 또 돌팔이가 왔구만. 그냥 쓸 때는 괜찮아요?
자, 설거지 좀 쌓였을 때 한번 물 확 끓으면 넘쳐버리고 그래요.
확, 확 하면 간단하겠다. 그러면 아, 볼게요.
그렇게 많이 먹, 막 내리거나 시간들.
예. 어, 손으로 되네. 일로 치고 나오네.
네네, 이렇게 좀 더 지나면 넘치고 이래요.
음, 오케이. 오케이.
용호야, 자, 이거.
싱크대 물 좀 틀어봐요.
예.
어, 치고 나오네. 뭐야?
골치 아프네. 이거 왜 안 빠지노? 많이 들어갔는데. 큰일 났다.
닦을까?
물 한 번에 쏟았어요?
어, 올라온다.
어, 어, 안 돼.
여기 있네. 오른쪽, 오른쪽에.
안 돼, 안 돼.
오른쪽.
옆집에 물 잘 내려가요?
몰라요. 안 물어봤는데요.
아니, 또 아까는 또 잘 내려간다 카디. 또 이제 안 물어봤다 카네.
여기 안 내려가도 다 잘 내려가는 척해요. 그래,
돌겠네.
오늘 무슨 날이에요? 오늘, 예.
오늘 다 오셨다.
오늘 다 오셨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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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하수가 안 좋은 거 이제 인정된다.
빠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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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진다. 자, 빨리, 빨리, 물 틀어봐, 물 틀어봐요. 물 틀어봐. 군형 막지 말고.
예.
오케이.
아, 다 볼까요?
손도 들 수 있어요, 그거.
네.
야, 힘 장사네.
와.
오케이. 그렇게 그, 그 정도로 계속 쭉 부어주세요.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응. 부어봐요. 뭔가 지금 상태가 안 좋은데.
뭐야? 우리 집이 문제지, 집이 문제인지 이건 알 수 없지. 아실 걸 사장님은? 자, 사장님의 견해지.
봐야지. 봐야지.
저희는 너무 궁금했어요. 그때 말씀드렸잖아요. 봄에 만나자 했는데 여름에 만나.
이게 물을 그렇게 받지 말고 바닥에 한번 그냥 흘려볼래요. 받았는 김에 한번 부어주시고. 오케이. 물은 지금 일단 내려가니까. 아, 오케이. 여기네. 여기가 지금 저기하고 만나는 데 같은데.
저희 오빠 맞다 저번에 어?
이건 뭐야?
달라.
못이 피스가 왜 여기 들어가 있지? 이거 때문에 막혔네.
예? 아니에요.
뚫렸네.
예?
뚫렸어.
지금 카메라 보이나?
뚫렸는데 음, 여기까지네. 지금 물이 잘 내려가요 이제.
또 저렇게 막혀요, 근데.
근데
항상 그래요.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구배가 안 좋아서 그래.
내려갔다가.
그건 일단 막, 그건 그때 막혀 있을 때고 지금은 뚫렸는 상황이고.
음.
마지막에 최종 나가는 데가 지금 물이 많이 차요.
음.
어.
우리가 막힌 거 맞아요.
맞는 것 같아. 물 한참에 그 물 끄고, 어, 물 끄고 이제 그거 다 부어봐요 한번. 어, 디모도가 좋네.
우리 우리 아들 그 아니에요.
아들내미에요? 그만.
저희 오빠야, 저희 친오빠가 사장님 일 배우고 싶다고.
어.
영천 아니요, 저희 친오빠가 다른 오빠가.
오빠예요? 어.
저 오빠는 저 영천에서 일하거든요. 엽떡.
이거?
예, 예. 영천에서. 예, 그래가 우리 우리 아들이 엄마 나 그 사장님 좀 많이 일 좀 배우면 안 되나 <laughs> 이라고 했어요.
오. 미치겠다 진짜. 정신 차리라 하십시오. 일하는 게 낫지.
왜요?
왜 이런 걸 하려고 그래.
저번에 상동에서 뵀거든요.
저를?
따라갈라 하다가, 예, 따라갈라 하다 무서우실까봐 안 따라갔어요.
날?
<laughs>
무섭게 왜 무서워. 물 잘 내려가네 이제 부었는 거. 근데 이제 그거 놔두고 싱크대에서 이제 물을 한번 많이 받아서 흘려볼까요?
근데 고작 피스 하나 때문이라고요?
아이, 피스는 농담이고. 기름 때문에 막히지, 기름 때문에. 어느 정도만 딱 한번 테스트만 해보면 돼. 한 번 정도만. 물 좀 많이 부어가지고. 물이 일로 아마 치고 올 거예요. 저쪽에가 높아가지고 일시적으로 살짝 일로 올 수가 있어요.
아, 그래서 꿀렁.
배관이 뚫려 있어도. 음,
여기가 행사 주간이라서 혹시나.
음흠, 물이 이렇게 오네.
예.
싱크대 물 한번 이제 내려봐요. 여기서 싱크대 배관에 이렇게 나오네. 응. 여기 지금 가까운 데서 싱크대 배관하고 만나요, 지금. 이 위치가 어디냐면 여기, 여기 지금 여기. 예, 얘가 이 들어가자마자 이쪽 꺾여요. 바로 여기잖아, 지금. 카메라가 안 들어갔잖아. 왼쪽으로 꺾이거든, 지금. 왼쪽으로 꺾이죠. 왼쪽으로 딱 꺾이자마자 바로 싱크대 배관하고 만나. 싱크대 배관이 여기서 이렇게 와. 그러면 여기서 거리가 가까우니까 일시적으로 물이 일로 치고 들어올 수가 있어요. 물 한번 다시 한번 비워봐요. 여기서 딱 물이 나올 거라고. 여기, 여기서 이렇게 물이 온다고. 오죠?
음.
물이 이렇게 오는데 여기 가까우니까 일로 오잖아, 물이 살짝.
음. 굳이 막 막혀가 오는 게 아니네요.
이거는 막혀서 오는 게 아니고 아까 막 차오르는 거는 막혀서 차오르는 거는 맞고. 그러면 T를 타면 계속 직진, 계속 직진해서 가다 보면 여기 뭔가 또 하수구 하나 더 있네.
우측에 여기 나오는 게
옛날 거겠지, 옛날 거야.
있었어요. 뭐?
옛날에, 예, 옛날 가게 할 때, 다른 가게 할 때.
음, 그러면 여기에 하수구 있는 거를 죽였네.
예.
어, 이거는 뭐 크게 상관없고. 그러면 계속 직진하다가 밑으로 떨어지네. 그러면 이 방, 여기 안에 방, 이 방 밑으로 하수구가 지나가요.
예. 하수구가
아, 저 끝에, 끝으로. 그리고 이렇게 지나가서 이, 이리로 나오겠다.
그러면 이, 저 옆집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네.
어, 이거는 그때 이건 아니었고. 이렇게 되면 엄마 부른대요.
선생님 가신대.
어?
가신대.
아, 아, 예.
근데 계산하시고 가신대.
사장님 그냥 가셔야죠. 그럼 나도 계산해야 되잖아요. 그냥 좀 가주세요 제발. <laughs> 위치만 내가 한번 찍어볼게. 너무 싱겁게 끝났는데? 일로 딱 오겠지. 지가 안 오고 백이했어? 딱 왔지? 여기 있잖아. 봐.
우와.
일로 나가잖아.
근데 또 막히는데요?
아. 어?
또 막히는데?
어디에?
여기. 이게가 있어요, 이렇게 지금 막아.
왜 막혀?
이거 말씀드렸잖아요, 아까. 몇 평생을 막혀 살았다니까요. 이게 문제가 진짜 큰, 되게 큰 문제예요.
저, 저, 잠깐 기다려봐. 왜?
이거.
왜, 왜, 왜? 이게 지금 물 많이 내린 거 아니에요?
여기가.
여기서 한, 한통 내려봤지.
아, 그러면 지금 잠깐만, 이거 내려가고 있겠지. 깜짝이야.
에? <laughs>
근데,
가고 있잖아. 계속 내려가고 있잖아, 물이.
여기가요.
근데 우리, 그, 그거하고 똑같았다. 평소에도 이 정도면요, 이거 내리면 이렇게 막혀가지고 한참, 한참 있다 내려간다니까요.
음. 차이가 없어요, 저희는.
근데 우리는 칼칼 빠지기를 원해.
지금 칼칼 빠지고 있잖아, 여기서 지금. 여기서 물이 차오르면 저 나가는 데가 문제가 있다고 봐야 되는데 여기 지금 안 차오르잖아.
예.
물이 계속 빠지잖아, 지금.
아, 정말 이게 구배의 문제구나.
계속 빠지는데 여기 구배가 너무 안 좋았는 거야. 물 한번 다시 한번 비워줘, 왔는 김에.
조심, 튀겨요, 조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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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부러 그런 거 아니죠?
어,
아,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예.
끼얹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오케이. 물 잘 나가잖아, 이거 봐봐요.
아, 이게 찬다고 해서 안 나가는 건 아니구나.
어. 아, 그, 저 봐봐. 이거 계속 나가고 있잖아. 여기는 물이 시원스럽게 안 나가는 것 같지만 카메라로 보면 여기, 여기 말단에서는 물이 계속 잘 빠지고 있단 말이야.
음.
여기
답은 하나네요. 물을 많이 붓지 않기.
물 많이 부어야지.
왜요?
그래야지 이, 이런 구간에 찌꺼기가 기름이 안 차이고 빨리 빨리 이제 찌꺼기를 안 쌓이도록 해주니까 물 많이 부으면
아, 지나가니까. 그러면 이게 이렇게 올라오는데요, 여기가.
요 올라와도 어차피 내려가니까. 여기 지금 싱크대하고 만나는 데가 여기거든. 여기 지금 기름이 좀 있네.
엄마, 둘이 하고.
<laughs> 에라이씨. 반대로 타야 되네. 오케이. 저 싱크대 물 틀어. 싱크대.
네! 뭐야? 뭐예요, 이거?
어, 싱크, 싱크대 쪽에 배관은 청소가 안 됐잖아 지금.
아.
이런 기름으로 나가는 데가 막혀 있었다고. 이거 이런 게, 이런 게 갈려서 나온 거라고 지금 싱크대에서.
오! 엄마! 일로 와봐.
아까 뚫기 전에 안 막힌 게 아니라고.
여기 배관
막혀 있었다고 아까.
사장님, 저희 이거 기술 배울까요?
응? 그럼 이거 가게하고 이거 내가 하는 거 바꿀까 그러면? 싱크대에서 갈린 게 지금 여기 머무른 거야. 아까 물 비어가지고 찌꺼기도 없었는데 여기 구배가 안 좋으니까 더 심하게 있잖아 여기가.
음.
여기서 떨어지는 거고 최종적으로.
음.
물 한번 비워볼까요? 어, 좋아요. 아주 좋아요. 이렇게 흘려주면 여기 이제 있는 찌꺼기가 안 머무르고 빨리 바깥으로 배출이 되니까 배관이 그만큼 잘 안 막히고 오래 쓸 수 있지.
아, 이게 나쁜 행동이 아니었구나.
그렇지.
잘 내려간다. 저번에는 진짜 막 다 올라온다. 아까보다 잘 내려가는 것 같아요, 훨씬.
아, 그건 당연한 거지.
아.
끝. 하, 떡볶이 씹어가 떡볶이를 먹어야 되는데 냉면을 먹어가지고.
아니, 불어가지고요, 좀.
아, 그러니까 양이 엄청 많더라.
대자에 꽃배기에.
아, 꽃배기라서.
예.
나 그런 사람, 나 그런 사람 아닌데.
한 시간 넘게 안 오셔가지고.
구십육 킬로그램밖에 안 나가는데 왜 그래?
어?
어? 흐! 예? 예?
아, 이번에는요.
어.
미용실에서 막혔어요. 미용실에서 갑자기 엄청나게 막혀가지고.
어.
저기 막 진짜 백 미터짜리 쓰레기 봉투 기름 다 퍼냈거든요.
어. 어.
그만큼 기름이 많았대요.
그러면 엽떡에서 나오고 굽네에서 나오고 그런 게 대부분이겠지.
네. 아,
미용실에서 뭐 기름을 그렇게 많이 안 내보내니까.
어, 머리기름.
물기름도 있지. 어. 미용실 원장님 손에도 또 개기름이 많은가 보네.
아, 보지 마세요. 저희 일 년에 두 번만 만나요.
그때 뚫은 지 일 년 지난 것 같은데.
사장님, 저 먼저 들어갈게요.
아, 빨리 일해, 일해. 내가 가볼게.
감사해요.
아, 어머니한테, 어머니한테 인사하고 가야지.
한 장만 주세요. 아, 맞다, 맞다.
연예인, 연예인 분한테 인사드리고 가야지. 잘 먹고 가요. 예, 잘 쓰세요. 문, 이게 닫을까요, 모기장? 어.
안녕히 가세요.
어, 예. 끝. 자, 다 됐습니다. 이제 집으로 복귀하겠습니다.
하시는 거예요?
온 동네 모르는 사람이 없네.
아, 저 여기 요즘에 약간 호주대감이에요.
누가?
정말 저 지나다니면서 다 아는 사람 없어가지고 장사를 생각해요. 다니기 무서워요 이제.
어씨, 나하고 좀 비슷하네. 나도 그런데.
진짜요?
아, 이게 길 가다가
이 차가 이 차 타고 다니면은
다 막 크락션 누르고 막, 아, 미치겠어 나도.
아, 진짜요?
배관이 구조가 안 좋나? 왜 다들 못 뚫고 가신다고 하지? 어, 뭔가 좀 이상하긴 이상하다. 큰일 났어. 밥값 내고 나 도망가야 될 것 같아.